네, 오늘 주시는 말씀은요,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시험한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에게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요, 그 유명한 예수님께서 시험하는 자로부터 돌을 어떻게 해요? 떡으로 되게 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내리라. 그리고 엎드려 경배하면 다 주리라는 세 가지의 테스트를 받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시절 하나님 나라를 이제 본격적으로 전파하시기 전에 앞서서 성령에 이끌려서 이제 시험한 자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시게 됩니다. 광야에 가서요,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시고 주린 가운데 시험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시험을 받듯이 믿는 신자 역시 이 광야 같은 인생 속에서 매일매일 시험의 연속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마귀 사탄의 꾀임의 시험은 우리가 예수님을 올바르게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며 어떤 뭐 천국의 생명의 길이 아니라 지옥의 멸망의 길로 가도록 꾀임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려고 갖은 권모술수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의식주의 문제부터 해서 돈에 넘어지게 하고 사랑관계에 넘어지게 하고 정욕에 끌린 삶과 더불어 성공과 부귀영화에 넘어지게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 속에 그러한 꾀임을 당할 때마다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까요?
오늘 읽은 본문이 거기에 대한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시험하는 공중권세 잡은 마귀의 사탄을 어떻게 이기셨는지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우리 역시 어, 이기시고 승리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선 여러분 기본적으로요, 음, 시험한 자, 그 마귀의 속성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마귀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요, 창세기 삼 장에 하와를 깨어서 선악과를 먹게 한 마귀의 형상, 뱀의 모습이 나옵니다. 뱀의 형상은 마귀가 어떻게 하와를 깨어서 죄를 범하게 하셨, 하였습니까? 창세기 삼 장 이 절에서 육 절 나옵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육 절에 뭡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 대목에서요, 여자 하와가 이제 따먹어서 남편에게 먹, 먹였다고 하니까 어느 분은 이제 여자 하와가 어리석었다 하는데, 사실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아담이나 하와 둘 다 잘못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왜 같이 먹습니까? 결론적으로. 마치 여러분 가정에서요, 남편 핑계, 아내 핑계 대면서 아, 뭐 당신 때문에 돈 잃어버렸어, 당신 때문에 자녀가 저렇게 되어버렸다고. 아니에요. 둘 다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하는데 둘 다 뱀으로 둔갑한 이에게 넘어간 것입니다. 비단 가정뿐 아니라 공동체에서도요, 누구 잘못을 탓하기에 앞서서 아, 나의 의로 막 교만하고 나의 의로 막 분노하고 나의 의로 막 분열시키려 한다면 아, 내가 넘어가기 일보 직전이구나 깨닫고 멈춰야 됩니다. 어쨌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위한 큰 구속의 역사의 범주에 속한 사건의 시작으로 보기는 하지만 이 사건으로만 봤을 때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선악과를 따먹었다고 결론적으로 하나님과 같아졌습니까? 같아졌습니까? 그럼 우리가 없었겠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보면은 여자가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나무인지라. 그래서 같이 먹었는데 어땠습니까? 그냥 그렇게 보이는 나무라 봤어요. 그렇게 마치 현대시대예요.
똑똑한 이들도 성경을 자세히 알고 싶다고 이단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것도 이어갔습니다. 뭔가 좀 더 지혜롭고 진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다 이건요, 거짓말입니다. 마귀는 그 자체가 거짓말입니다. 어느 분은요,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런 마귀조차 이 세상에서 거둬서 우리가 시험을 안 당하게 하시지, 아담의 죄의 후회가 안 되게, 안 당하게 하시지 왜 내버려 두셨습니까? 하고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예언처럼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마귀의 음부의 세력을 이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마귀들 내버려두는 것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섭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시험을 이겨낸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야말로 천국의 그 면류관에 상을 주시기 위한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일 수도 있습니다. 연약한 우리는 단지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를 믿고 예수영이 충만하여 그 시험들을 이겨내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창세기 삼 장에 찾아봤던 마귀는 태생 자체가 거짓말이다. 이 전제를요 마음속에 두시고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제 예수님 향한 세 가지의 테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돌을 떡으로. 첫 번째 테스트 삼 절을 보겠습니다. 시험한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사십 일을요 광야에서 굶주린 예수님께서 얼마나 배고프겠습니까? 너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그럼 당연히 돌들을 떡으로 바꿔봐라고 한 것입니다. 간단하잖아요. 그 테스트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셨습니까? 사 절입니다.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니라. 무, 어, 모든 말씀은 무엇을 지칭하는 겁니까? 바로 예수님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여러 영어 성경 버전을 보면은 말씀이란 영어 단어를 워드라고 해석했습니다. 이 워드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으로 계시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지칭한 이 땅에 우리의 죄악을 멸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본문 말씀 첫 번째 마귀의 테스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인 사 절에 나오는 모든 말씀은 바로 예수님 자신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과 마음 가운데 쓰여진 성경은요, 궁극적으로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모든 말씀이라고 하니까 당연히 성경을 생각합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을 열심히 배우고 노력해서 행하여지라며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노력들이요, 좋은데 그래도 어느 순간 근데 안타깝게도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머리적으로 알기 위한 경건의 연습으로 이어집니다. 내가 얼만큼 성경을 읽었고, 내가 얼만큼 새벽기도 및 교회에 나왔고, 내가 얼만큼 헌신 봉사 전도했고, 내가 얼만큼 예수님 알기 위해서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했어. 물론 이것도요, 대단한 신앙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건의 연습이 결국 예수님은 없고 내가 내가 나의 의로만 행위만 남을 수 있는 그런 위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누구라도 경건의 연습만 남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하신 깊은 의미는 예수님을 알기 위한 경건의 행위가 그리스도 성장에는 당연히 초신자부터 다 필요하지만 경건의 연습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경건의 능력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핵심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경건의 연습으로 성경 말씀을 실천했다고 합니다. 물론 그것도 대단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해야 진정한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려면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씻김 받고 예수의 영을 받고 예수님의 경건의 능력에 참여해야 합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내가 막 죽으려고, 나의 정욕을 죽이려고 성경 말씀도 보고 뭔가 애를 쓰는 어떤 방법으로만 만족하는 게 전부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께서 나의 정욕에 그 죽음을 선포하시도록 그분의 임재에 맡기셔야 합니다. 여러분, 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잘생기진 않았지만 잠깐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몸매도요, 수영장에 가면 물에 잘 뜹니다. 버터플라이까지 아니더라도요, 곧잘 합니다. 왜 그러냐? 수영을 잘해서가 아니라 물에다가 저를 만, 완전히 맡기기 때문입니다. 저의 그래도 힘이 있는데 힘을 막 빼고 물에 맡기기 때문에 뜨는 겁니다. 제가 성지순례 갔을 때 이스라엘 그 사해에서 정말 짠물에서 수영을 해본 아, 그런 경험을 통해서 야, 힘을 주면 빠지는구나. <laughs> 정말 그때 완전히 그 원리를 뼈저리게 깨달았는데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막 바둥바둥하는 신앙은요, 금방 지칩니다.
그분의 전능하신 그 임재에 맡기셔야 합니다. 나의 어려움을 맡기셔야 됩니다. 진정으로 그럴 때 아, 예수님의 그 함께하심이 온전히 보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 보시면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뭐라고요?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셨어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이라. 예수님 그 자체가 생명과 경건의 능력 그 자체이십니다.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보는 건 맞지만 어느 순간 경건의 행위로만 인해서 예수님을 안다고 스스로의 착각에 빠져서는 안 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면은 진정한 자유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의 그 모든 육신의 것을 뛰어넘어서 영의 세계를 알고 진리 속에서 그 자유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게 살아서 내 안에 움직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답변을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말씀은 바로 예수님 그 자체를 뜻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이 광야 같은 모든 인생의 솔루션, 해결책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할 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되고, 무엇을 먹고 마실까 기본적인 의식주의 해결부터 다 주님의 은혜 안에 맡기며 한 발자국씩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발자국씩 쌓여서 영원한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천국에 거하게 되는 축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나에게 찾아와 주셔서 친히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서 진정으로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시고 살아 역사하시면 늘, 늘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테스트를 보면요, 이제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마귀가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아멘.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라고요? 마귀는 거짓말쟁이다. 이 전제를 가지시면 이 테스트의 답이 보입니다. 두 번째 마귀의 테스트는요, 주제를 벗어난 질문이에요. 질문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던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을 때, 여러분 성경 어디에 있습니까? 비슷해 보이는 게요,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인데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는 있지만 뛰어내리라 기록되지 않았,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칠 절 같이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쓸데없는 그 주제를 가지고 던지지도 말고 시험하지도 말라 하니라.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이 거짓말쟁이야. 쓸데없는 주제에 벗어나 얘기하지 마. 시험하지 말라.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뭐라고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여러분, 우리가 미치지 않는 이상 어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예수님이 결론입니다. 세상에 살다 보면요, 여러 종류의 사람을 보게 됩니다. 한국에서건 이민사회건 세계 어디에서건 다양하게 마주칩니다. 한 입으로 두 말하는 사람, 말 바꾸는 사람, 말을 돌리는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 사실에서 거짓을 돌리는 사람, 대부분 이런 종류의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처음부터 말강등이 거짓이고 끝까지 거짓, 거짓이기 때문에 말을 섞지 않습니다. 어디 지역이나 마찬가지지만 가는 곳마다 참 말 바꾼 사람 역시 있습니다. 처음과 나중이 한결같지 않습니다. 인생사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을요, 말씀 안에서 막 우르르 따라가고 정보에 휩쓸리고 그러지 마시고 예수님께 올바르게 듣고 결정하세요. 그게 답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적어도 예수님을 믿는 거에 있어서 오락가락하지 않습니다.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요, 밴쿠버의 피, 내 혈육의 피만 간직하겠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채우시겠습니까? 선택은 본인 스스로가 하는 겁니다. 본인 스스로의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믿음 가운데 천국을 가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대신 예수님을 믿어주지 못하고 그 누구도 대신 천국에 갈 수 있게 해주지 못합니다. No cross, no cross, no crown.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피 없이는 하늘의 영광도 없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보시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뭐라고요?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를 믿는 믿음 가운데 물과 피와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 거듭난 거룩한 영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십 절 말씀 보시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근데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믿을 만한 대상이신 주님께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예수의 피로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정결케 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의 피가 흐를 것입니다. 예수의 보혈의 피가 나의 심장으로부터 내 몸 전체에 흐르는 피를 비롯하여서 우리들의 영혼육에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라고요? 마귀는 거짓말쟁이다. 이 전제를 가지시면은 이 마지막 테스트의 답이 보입니다. 마지막 마귀의 테스트는요, 주제를 한참 벗어난 질문입니다. 팔 절에 보면은 이제 마귀는 예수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 가서 천하 만국과 영광을 보여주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구 절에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걸 다 준다고 하였습니다. 제가 작년 사월에 그 이스라엘 성지순례 갔을 때 Mount of Temptation이라는 이 세 번째 시험이 이루어졌을 거라, 아, 이쯤에서 이루어졌을 거라, 그 전승되는 그런 추정되는 그런 시험의 산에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요, 사실 그렇게 높지 않아요. 뭐 에베레스트 산 그렇게 보이지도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거에서 좀 높은 편에 속한 그런 산인데, 뭐 그 당시 뭐 올라가는 케이블 공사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 가신 분들은 아마 저기까지, 아, 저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제가 말씀의 영감을 강하게 받았던 곳인데, 여러분 요즘 현대 시대예요. 브이알 가상체험이라는 인기일 겁니다. 물론 여기서도 하시겠지만은 뭐 이제 앞으로 봄방학 맞아서 뭐 한국 많이 가시잖아요. 가시면 경험할 게 많은데 뭐 제주도 강릉에 있는 뭐 아르테 뮤지엄도 볼 곳이고 뭐 가상체험하는 게임장도 많습니다. 그럼 큰 안경 같은 것을 막 눈앞에 쓰고 하면 내 앞에 막 롤러코스터가 막 진짜처럼 느껴지고 내 앞에 막 폭포가 막 떨어진 것이 실제적으로 보이고. 그런데 여러분 이 안경을 벗어 던지면 어떻습니까? 아, 속았다. <laughs> 다 가상현실이었구나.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마귀가 보여준 것도 다 이와 같습니다. 마귀가 재산과 능력을 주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무당들도요, 신내림 받은 귀신들을 모시면 용하다고 돈을 많이 번다고 하고요, 제사를 드린 것도요, 조상신이 자손들을 대대로 지켜주고 부를 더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렇습니까? 흉내는 내겠지만 절대 따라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가짜 명품 가방이 진짜처럼 보여도 명품 가방의 그 고유한 것 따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생, 사, 화, 복의 주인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영적 리더자인 모세는 이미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손들에게 생명을, 그 많은 것 중에 꼭 생명을 택하라고 강조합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뭘 택하라고요? 생명을 택하고 네 뭡니까? 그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여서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여 장수가 되어 그리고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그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장차 우리에게 말씀하신 천국과도 같은 맥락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나갈 때 거부가 되는 축복도 주셨어요. 이삭도 마찬가지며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진정한 자녀들에게 생명의 축복뿐 아니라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축복도 분명히 허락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마귀의 거짓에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령의 감동과 감화 가운데 예수님에 대해 고백을 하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장차 이제 십자가 달릴 것을 말씀하실 때 어땠습니까? 예수님 붙들고 항변하면서 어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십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얘기하니까 어땠습니까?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른다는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영적 분별하여서 유심히 보았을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사람의 그 사람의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꼭 중요할 때, 평소에 괜찮다가 꼭 중요할 때 그럴 때가 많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예수의 영에 의해서 성령의 감동 감화 가운데 행하면 마귀가 좋아하는 육체의 욕심, 돈, 사람, 관계, 명예, 부귀영화를 이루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 정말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진정한 일을 행하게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미혹의 영에 이끌려 사다 보니까 어 이거 하나님, 하나님의 일 맞는데 라며 계속적으로 베드로가 예수님께 십자가에 매달리면 안 됩니다 라며 마귀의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마귀는 축복해 줄 수 없습니다. 축복해 주는 시늉만 할 뿐이지 결국 거짓입니다. 여러분, 이단 세미나 등 한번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이단의 수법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입니다. 시종일관 거짓에 거짓을 낳고 들을 필요도 없는 거짓말들입니다. 여러분, 생사복의 모든 주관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오직 주님 말씀에 청종하여서 어땠습니까? 십 절 말미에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오직 하나님 말씀에 듣고 의지하면 영원한 생명의 땅으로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이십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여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주님의 제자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사탄의 테스트가요, 궁극적으로 말하는 것은 결국 예수님이 진리이며 우리 인생의 정확한 답이자 해결책임을 더 역설적으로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사탄의 세 가지 테스트를 물리치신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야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 여러분, 고난의 터널을 지나는 인생 속에서 오직 예수님만 온전히 따릅시다. 예수님만으로 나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활활 불태우시고 내 인생 속에 때론 부딪히는 모든 시험 환난 다 이겨내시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때의 천사들의 수종을 받으시며 천국에 다 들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